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8년 12월 9일 12월에 2주차 일요 경마입니다. 자, 이번 주는 구경주에서 펼쳐지는 제37회 그랑프리 대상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는 일요 경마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배당 승부사 강팀장과 새벽조기 지킴이 강백호가 함께 풀어보는 그냥 왔다 왔어 방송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자, 이번 주 일요일 날은 날씨가 무지하게 춥답니다.
그렇습니다.
또 마지막 2018년도를 마감하는 그랑프리 대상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또 대상 경주는 저희가 구경주 때 자세히 준비를 한 만큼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번 주에 좀 배당 좀 나오겠죠?
아무래도 이제 그랑프리가 열리는 주간이고요. 또 열리는 날이기 때문에 묘하게 묘하게 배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거 분명히 체크를 하셔야 돼요. 이게 참 이게 뭐 징크스 아닌 징크스인데 이상하리만큼 그랑프리가 열리는 데는 중배당 이상이 많이 형성이 돼요. 그래서 꼭 배당 가능성 열어놓고 접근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3년 동안 그 통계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그랑프리 펼쳐지는 주간에 배당이 토요일 경마, 일요일 경마 어떻게 나왔나. 평균 배당이 20배가 넘습니다. 거의 빨갱이 배당은 없고 더 거의 고배당이 나왔는데, 자, 이번 주도 올해 2018년도는 과연 어떤 배당이 나와줄지 저희 방송 잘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번 주에 그랑프리 대상 경주 2009년도부터 부산 마필들과 이렇게 그 오픈 경주로 시행이 됐는데, 서울 마필이 2009년도부터 딱 그 세 번 우승을 했고 나머지 다 부산 마필들이 거의 뭐 한 8번, 7번 정도로 가져갔는데, 2009년도에 동반의 강자, 2011년도에 터프인, 재작년도죠. 그러니까 2016년도에는 크린업조이가 우승컵을 들어올렸고, 작년도에는 또 부산의 대표 마필 파워블레이드가 우승컵을 <coughs> 가져갔는데, 자, 이번 주에는 과연 올해는 과연 서울 마필이 이길 것이냐, 부산 마필이 이길 것이냐, 잠시 후 구경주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일요경마 강 팀장께서 준비한 현장 승부처 5경주, 8경주, 아주 작심을 하고 배당을 때리는 5경주와 8경주가 되겠고요. 자, 강백호는 일찌감치 3경주와 10경주를 현장 승부처로 공략을 하는 만큼 참고하셨다가 현장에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보시길 바라면서 저희가 준비한 일요경마 1경주부터 출발합니다.
자, 일요경마 1경주입니다. 총 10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고요. 직전 경주 아쉬움을 남긴 외곽을 뺑글뺑글 돌다가 입상에 실패한 3번 센토사. 자, 요번에 게이트 이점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초반에 발빠른 10번 로열 샬롬이라든지 8번 적토비마 정도가 그나마 순발력은 갖추고 있는데 3번 센토사 잘 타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일단은 이제 빅토아루 기수가 이 마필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요. 우리 강현님이 말씀해 주신 바와 같이 직전경주는 11번 게이트였어요. 뭐 외곽을 돌고 싶지 않아도 돌 수밖에 없는 그런 게이트 조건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죠. 또 직선에서 무조건 힘으로 맡았던 아쉬움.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는 33조 서인성 마방이 적인 기수인 빅토아루 기수로 안장을 보강했다는 점. 일단 내성 강공 승부니까요. 철저히 앞선 경합의 역습 노릴 작전, 뭐 선행도 갈 수 있는 스피드를 갖고 있어요. 요 마필은 이번에는 경쟁력을 논하기에 부족함이 없다는 점 꼭 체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나머지 마필 중에서 5번 천년해피라는 마필이 거리를 줄여 나왔고 7주의 공백을 갖고 나왔지만은 이번에도 나름 훈련 상태는 이상은 없고 거리를 줄여 나왔기 때문에 좀 더 뛰어줄 수 있는 마필 6번 청담재패도 컨디션은 좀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이 마필이 절대로 발이 빠른 마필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또 지구력이 좋은 마필도 아닌데 훈련 때는 항상 좋아 보입니다. 그러나 실전만 가면 맥없이 무너지는 인기 1위 마필의 전용 마필입니다. 이것도 인기만데 상당히 저는 좀 약간은 좀 현장에서 검증이 좀 더 필요하지 않겠냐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오히려 7번 송환바비. 자, 이번 경주는 능력시대라는 4등급 마필과 대등한 탄력, 직전 경주 앞에 나오지 못하고 착지 불량을 하면서 헤매고 자빠졌는데 요번에 조한별 기수 열심히 한번 몰아내 볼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외곽의 10번 로열 샬롬이라는 마필이 요번에 골막염 여파가 있어서 좀 출전 주기가 길어졌습니다. 월요일날 가볍게 가볍게 훈련만 이혁 기수가 실시를 했는데 사실은 3번 센토사보다도 발은 빠른 마필입니다. 아마도 주로가 좀 빠르게 진행이 된다. 또 겨울철 주로고 맨땅 모래주로가 얼었다라면 외곽에서 이혁 기수 최근에 지난주 말 타는 거 보셨죠? 선행 나가면 꽃입니다. 그냥 이혁 기수. 요거 무시할 수 없는 마필이고 배당을 안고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그래도 3번 센토사를 중심에 놓고 때려야 될 경마가 되지 않겠냐라고 설명드리면서 3번 6번은 빨갱이 배당입니다. 요거는 뭐 빨갱이 배당이라 추천은 드리고 싶지 않고 사실 3번 6번도 입상 가능성이 있지만은 이왕이면 배당을 한번 좀 더 공격적으로 노린다라면 3번을 중심으로 5번, 7번, 10번 뭐 이런 쪽으로도 공략 대상을 포커스를 맞춰보시길 바라면서 이경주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 괜찮을까요?
예, 좋습니다.
자, 이경주 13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인기마 접전 경주인데요. 자, 안쪽에 1번 썬더블레이드를 비롯해서 3번 골든해머, 외곽에 8번 대군의 창까지. 자, 1번 썬더블레이드가 많은 인기를 모을 텐데 불량주로에서 뛴 걸음이고 8번 대군의 창. 직전 경주의 3, 4코너 외곽을 혼자 뺑글뺑글 대서 주행 재검을 받고 나왔지 않습니까?
예, 외측으로 삐졌죠.
요번에 훈련 상태도 좋았고 그때 인기 1위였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때 외곽만 안 돌아왔으면 저는 입상을 했다라고 봤는데 이번에 훈련도 좋고 빅투아르고 어떨까요?
그렇죠. 일단 재검시 기록이 1분 00초입니다. 그러면 1300m를 활용 타임으로 계산했을 때 1분 21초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최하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물론 활용 타임이 뭐 정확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기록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만큼 8번 대군의 창은 이번 경주 기록적으로 능력적으로 절대 불리하지 않다는 거죠. 무엇보다 이번에는 직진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정말 오랜 시간 정성을 다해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자신이 갖고 있는 잠재 능력을 유감없이 과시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8번 대군의 창 직전에 외곽을 도는 만큼 요번에 선행을 나간 이후에 모래를 맞지 않고 선행을 나간다면 더 뛰어질 수 있겠고 1300 조금 부담스러운 거리지만은 해볼만 하겠고, 자, 1번 썬더블레이드 직전 경주의 불량주로 해서 안토니오 기수가 최선을 다하고 입상을 했고, 자, 3번 골드해머도 발은 좀 많이 가벼워졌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1번 썬더블레이드와 무려 마신 차이는 6마신 차이입니다. 이게 기록적으로는 1분 20초 6, 21초 7 이렇게 순간적으로 보이지만은 사실 현장에서 보면은 거리차는 많이 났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 경주 3번 골드해머도 잘해야 들어오는 마필이고요. 자, 여기 4번 골든 다이얼이라는 마필이 직전에 데뷔전에서 외곽을 돌면서 아쉬움을 남기고 격차를 좁히지 못했는데 이번에 이찬호 기수가 아주 베스트 구람이라는 마필과 병합훈련 시 걸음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자, 그래서 4번 골든 다이얼까지도 반드시 안고 가셔야 되겠고, 자, 2번 리틀보이 플래시는 뭐 앞도 아니고 뒤도 아니고 이 마필은 안으로 기대는 악벽기가 있어서 제어를 잘해야 됩니다. 근데 조금은 뭐 훈련 시에 그렇게 눈에 띄는 걸음은 아니기 때문에, 자, 저희 방송에서는 8번 대군의 창을 중심으로 1번, 4번, 3번 쪽으로 한번 배팅 포커스를 맞춰보시길 바라면서 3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3경주는 강백호의 일요경마 첫 번째 현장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직전 경주에 완전히 전개가 꼬이면서 입상에 실패를 한 놈을 놓고 때리는데요. 1번 라이징 삭스. 부담 중량 2kg가 늘었고 발이 빠른 마필은 아닙니다. 자, 2번 보드람 같은 경우는 원래 1000m에 출전을 앞두고 있었는데 이번에 1300 떠밀려서 나와서 오히려 1300이 좋다라고 볼 수 있지만은 레이팅 35점에 부담 중량 56.5kg. 과연 1300을 쉽게 올라올 수 있을까요? 자, 그렇다라면 이번 경주는 노림수를 두는 마필인데요. 직전 경주 완전히 출발 과정부터 뭐 전개가 꼬였습니다. 그런 녀석이 하나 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강백호가 배당 내줄 마필 대가리 놓고, 자, 인기마 빨갱이 딱 세 마리만 때리면 게임 아웃입니다. 3경주. 여기서 배팅 자금을 한번 넉넉하게 만드는 강백호의 3경주 현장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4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000m가 되겠고요. 이번 경주는 뭐 현장에서 4번 교룡은호 직전 경주 출발 과정에서 샌드위치 되고 뭐야 주춤주춤하고 선행 못 나오니까 개발 보이다가 꼴찌했는데 요번에 훈련 상태 끝내주게 해줬습니다. 선행인데 어떨까요?
일단은 직전 경주 제가 요 마필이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제가 한 10번을 봤어요. 이게 계속 복귀를 한 겁니다. 왜 그랬을까? 루키 스테이크스 경주였거든요. 이게 특별 경주급 경주였단 말입니다. 이 마필이 출발 직후에 바로 외측으로 고개를 들면서 빠각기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타 마필과 추돌을 하면서 마필이 이제 격차도 뭐 선행이 실패했으니까 뭐 일단 모래도 맞고 뭐 어쩔 수 없이 후미 고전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그 점을 아마 중점적으로 보강하기 위해서 발전습을 수차례 반복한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 강의원님이 말씀드린 바와 같이 훈련 상태가 끝내준다. 원래 강의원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훈련 상태 이상이 없고요. 이 정도로 얘기하시는 분인데 훈련 상태 끝내준다고 하면 100점 만점에 110점을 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훈련 최우수마라는 점에서 배당을 떠나서 뭐 강력한 축인데 너무 거창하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데 그런 거를 떠나서 이건 내용이 있기 때문에 꼭 좀 놓고 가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게이트가 외곽으로 밀려있는 9번 새로운 캡틴. 자, 하지만 이 녀석은 발은 빠른 마필입니다. 9월 달에도 12번에서 선행을 나갔기 때문에 아마도 안쪽에서 한번 대승 어게인이 좀 인기를 모을 수는 있겠지만은 오히려 9번 새로운 캡틴 빅토아르 기수가 또 29주에서 제로도 있는데 태운 것을 본다라면 강한 승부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직전 경주 개망신을 당했던 8번 더 좋은 내일. 이 마필은 단거리형 마필인데 직전 경주 12번에서 외곽을 시종 돌고 별다른 걸음을 보이지 못했는데 아마도 4번 교룡온우와 따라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이번 경주는 문짝 딱 열리면 4번이 죽기 살기로 선행 갑니다. 나머지는 다 줄석인데 자, 8번 더 좋은 내일도 따라가서 마지막 한 발을 쓸 수가 있겠고 조금은 뭐 6번 판타스틱 퀸 같은 경우는 부담 중량도 조금은 높고 앞말이라서 직전 경주 외곽을 돌고 좀 고전을 했는데 이것도 좀 우라가 있죠. 하지만 종반 끝걸음 어느 정도 갖추고 있는 만큼 6번 판타스틱 퀸까지 한번 공략을 해보시길 바라면서 다른 놈은 못와도 4번 교룡오누는 왔다. 4번을 중심으로 자, 6번, 8번, 9번 쪽에서 공략을 해보시길 바라면서 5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5경주는 토요경 일요경마 강 팀장께서 준비한 특급 승부처. 아, 요거 배당 나오는 경주 아주 잘 잡으셨습니다.
예, 예, 예.
현장 승부처. 자, 무조건 터졌습니다, 이거.
예, 예.
예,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인기마들의 내용을 제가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인기마들의 내용을 알아야 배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경주는 오랜 시간 건 5개월 동안 칼을 갈았던 마필이 있어요. 정말로 기회만 노려왔던 마필인데 드디어 임자 만났습니다. 제대로 판을 벌렸으니까요. 시원하게 잡들이 한번 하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현장에서 멋진 승부, 역시 강팀장이야 이 말 나오게 제대로 제대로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경주 아주 재밌습니다. 요거 배당 나오는 만큼 딴 데 가지 마시고 강 팀장께서 마감 10분째 어떤 놈을 놓고 어디 배당에다 때리는지 꼭 동참해 주시길 바라면서 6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6경주 1300 혼합 4등급 경주가 되겠고요. 이번 경주는 레이팅이 목까지 차 있고 게이트는 외곽으로 밀려 있지만 근성이 좋은, 자, 10번 최강고수가 많은 인기를 모으는데 그 편성이 너무 좀 센 놈은 없죠?
그렇습니다.
자, 여기에서 뭐 김동수가 아낄 이유는 없겠고.
그렇죠.
좀 어떨까요?
마방 승부 지면에서도 뭐 아낄 이유가 전혀 없죠. 이제 부담장이 좀 높아졌고 조금 힘으로만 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제 현장 활기를 좀 체크를 해보긴 해야 됩니다만은 지금까지의 내용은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요 마필은 현장에서 이제 체중만 조금 더 빠져나오거나 직전과 비슷하면 높은 점수 주시고, 대신에 요 마필은 이제 먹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제 체중이 많이 증가돼서 나온다면 요건 한 번쯤 현장 활기를 꼭 체크하시는 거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선행을 무조건 한번 나가본다고 하는 6번 세븐즈럭키. 요거는 선행 아니면 답이 없죠. 항상 선행으로 입상을 하고 있는데 요번에도 이혁 기수가 기승을 한 가운데 직접 조교는 하지 않았지만은 초반 발이 빠른 만큼 아마도 9번 베스트 군함과 같이 9번 베스트 군함은 외곽이고 6번 세븐즈 럭키는 그나마 좀 안쪽에 있기 때문에 먼저 선두권 자리를 점령을 한다라면 6번 세븐즈 럭키가 10번 6번의 한방 막권도 될 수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 배당을 조금 안고 있는 1번 데블맨이라는 마필이 있는데요. 요 마필은 1700원 안 됩니다. 왜냐? 이 앞다리가 높고 힘으로만 뛰기 때문에 또 조교도 월요일 날은 안 하다가 마무리 조교 때 안쪽으로 좀 기대는 모습은 보였습니다만도 워낙 파워감이 좋고 그때 9월 9일 날 아마도 강 팀장님께서 그때 35배짜리를 주력으로 내가 맞춘 거를 기억을 하고 있는데 요게 그만큼의 다시 발걸음이 돌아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1번 데블맨 꼭 안고 가셔야 되겠고 2번 톱브레인은 거세를 하고 나왔기 때문에 현장 상태를 좀 살피셔야 되겠고요. 자, 그나마 5번 올포비투유가 1번, 5번이 한 집말이 나왔는데 요거는 지금 1700에서 힘을 못 쓰니까 거리를 줄여 나왔습니다. 초반은 느립니다. 자, 하지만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 막판 한 발을 쓴다라면 올라올 수 있는 마필은 5번 올포비투. 요거 배당마입니다. 요거 배당마니까 한 구멍 꼭 안고 가시길 바라면서 다른 놈은 보다도 여기서 10번 최강고수는 와야 되지 않겠냐. 실수만 하지 않는다라면 앞선을 때려잡을 수 있는 10번을 중심으로 6번, 1번, 5번 쪽에서 한번 공략해 보시길 바라면서 7경주로 갑니다.
자, 7경주 1700m 국산 5등급 경주고요. 이번 경주는 1류 경마에서 7경주와 8경주가 분할이 됐습니다. 근데 어쩜 이렇게 정말 귀신같이 이 편성을 이렇게 짜놨는지 9마리가 뛰는데 솔직히 누가 들어와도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정말 부진형 마필만 이렇게 갖다 붙여놨습니다. 참 정말 편성 짜는 거 보면 사람이 짜는 게 아니라 컴퓨터가 짜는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자, 이번 경주 1번 시스푸마 위너. 최근에 결정력 부족을 보이자 이번에 조금 훈련 강도를 좀 높이면서 1번 게이트인데 아낄 이유는 없겠죠?
그렇죠. 이번 경기는 이제 우리 강 의원님이 서두에 언급해드린 것 같이 도토리 키재기예요. 정말 어느 마필이 들어도 할 말 없고 말이 5등급이지 거의 6등급 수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근 보여준 능력과 액면을 감안하면 1번 시스푸마 위너 부담자 이제 57까지 올라갔다는 것이 이제 조금 찝찝한데 나머지 편성만, 나머지 말들이 뭐 하나 명함을 내밀 수 있는 마필이 없어요. 이런 데서 아껴서 뭐 하겠습니까? 이게 무슨 때려먹는 작전마도 아니고 또 이 마필이 무슨 전형적인 가꾸시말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직전 경주 패배를 거울삼아 코스 이점 않고 최선 다할 마필이기 때문에 능력상 앞서 있다. 최근 기세가 좋다. 이렇게 좀 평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나머지 마필 중에서 7번 그 승리 플러스도 훈련 상태는 좋습니다. 왜냐하면 초입마라는 마필과 옆에 붙여서 순간 탄력은 상당히 좋은데 사실 뒷직선에서는 초입마한테는 안 되죠. 순간 탄력은 잘 나와주는데 원래 이 마필이 이 조교 때는 갱기가 좋습니다. 아주 뛰려고 하는 투지도 좋은데 사실 1700m를 뛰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검증은 필요하지 않겠냐. 왜냐, 요게 뒤가 좀 짧은 마필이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5번 더블A. 자, 요번 경주는 부담 중량이 좀 늘었는데 요번 경주는 그 방춘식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요게 곱게 2반매 바로 2선 전개 1번, 7번, 5번이 선두권 싸움인데요. 이렇게 똥말 경주에서는 앞장 까는 놈이 장땡입니다. 왜? 아, 뒤에서 오다가 가랭이 찢어져서 못 오면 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앞에 가는 마필이 유리한 5번 더블 A도 24조. 아, 골드 레벨과 병합훈련 시 약간 뭐 탄력은 썩 좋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5번 더블 A 안고 가셔야 되겠고, 자, 6번 썬빅터는 5월 달에 다리 골절로 인해서 공백이 있었던 마필인데 직전 경주에는 또 주춤주춤하면서 늦밟기도 보였습니다. 자, 이번에 출전 주기 정상 속에 훈련 강도를 좀 더 끌어올렸고 그래도 이 녀석은 52초대까지 자기 걸음을 뛰었던 마필이기 때문에 이렇게 부진형 마필들 중에서는 한번 해볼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나머지 마필 뭐 9번 럭키 미스터, 요것도 뭐 부민호 기수, 부민호는 뭐 먹고 사는지 몰라. 요것도 뭐 훈련을 직접 했으니까 아낄 이유는 없을 것 같은데, 자, 사실 이번 경주는 어느 말을 놓고 어디다 때려라까지 설명드리기는 사실 좀 부담스럽네요. 뭐가 들어올지도 모르기 때문에. 자, 1700m 흔히 경마장에서 흔히 하는 얘기 있죠. 1700m 1번 게이트 돈 주고도 못 산다.
돈 주고 안 팝니다. 1번 게이트 추첨으로 돌아가는 거지. 자, 1번 시스포마 위너 놓고 후차권 마필 한번 입맛에 맞게 배팅 전략을 세워보시길 바라면서 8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8경주 일요경마 강 팀장이 작심을 하고 아주 걸리면 죽는다고 배당으로 때리는 메인 승부처입니다. 자, 이게 국산 5등급 경주인데 요번 경주도 현장에서는 8번 대명솔, 안쪽에 2번 바람의 미소 요런 마필들이 지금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경주 배당을 한번 노리신다고요?
예.
예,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이 부진마들이에요, 이번 경주는. 그런데 이제 7경주보다는 조금 더 낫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주는 또 노려야 될 마필이 하나 있고요. 또 반드시 노려야 될 이유도 있습니다. 배당 마필입니다. 999까지 연결할 수 있으니까요. 거두절미하고 일요경마 가장 중요한 일요경마의 승패를, 아니 이번 주 경마의 승패를 좌우할 경주가 바로 일요 메인 승부처죠. 그만큼 책임감을 갖고 또 무게감을 갖고 준비했습니다. 철저히 배당으로 멋진 승부, 후회 없는 한판 승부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8경주 9마리가 뛰지만 도토리 키재기 배당을 노리는 강 팀장의 메인 승부처 꼭 함께해 주시길 바라면서, 자, 2018년도를 마감하는 제37회 그랑프리 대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최근에 10년여 동안 부산 마필들이 우승컵을 많이 갖고 내려갔는데 올해에는 과연 청담도끼가 그 우승컵을 들어 올릴 것이냐, 아니면 안쪽에 있는 트리플라인이 우승컵을 들어 올릴 것이냐. 자, 서울의 대표 마필 14번 청담도끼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요거는 뭐 설명이 필요 없죠. 선행과 선입을 모두 겸비한 마필이고 임경기수와 찰떡궁합을 과시하는 마필입니다. 부산시장배, YTN배, KRA 클래식, 정말로 정말로 최고의 대회를 석권한 명실공히 대한민국 1빠따입니다. 여기까지만 설명드려도 충분히 설명이 가능하다는 판단이니까요. 서울의 1빠따가 아닌 대한민국 경주마중 1빠따라는 점, 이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안쪽에 2번 트리플라인. 아, 요게 지금 6살짜리 마필인데요. 30번을 뛰면서 우승 상금을 얼마를 벌은지 아십니까? 무려 38억이라는 아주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또한 이 마필은 우리 한국 경마의 대통령배를 4연속 우승한 마필은 트리플라인뿐이 없는데, 자, 이 마필이 서울에 올라와서 훈련을 할 때는, 훈련 때는 걸음이 좀 덜 나가는데 요번에는 11번 투데이라는 마필과 병합 훈련을 하는데 여유 있게 뒷직선까지 아주 뭐 제가 봤을 때 흔히 경마장 표현으로 조시가 제대로 났는데 오히려 이 게이트도 또 안쪽이고 2300이고 고업계 2반매 따라간다라면 이번 경주 트리플라인 14번 청담도끼 두 마리, 많은 인기몰이 속에 16번 돌콩이 문제입니다. 인기만데 이게 10월 7일 날 출전을 하려고 그러다가 재차 탈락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마필을 주로 훈련을 보조주로 해서 조교사가 왔다 갔다 하다가 마무리 목요일 날은 안토니오 기수가 강하게 몰아냈는데 훈련 때는 걸음이 좋습니다. 근데 과연 두 달, 거의 석 달 만에 나와서 거리도 2300, 아무리 잠재력이 좋고 말이 좋다 하더라도 현장에서 재차 탈락, 다리 상태가 안 좋거든요. 자, 그래서 요거는 현장 상태를 한번 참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고, 자, 나머지 마필 중에서 7번 문학지프라든지 뭐 이런 마필도 가능성은 있겠지만 저는 8번 부활의 반석이라는 마필이 57kg. 자, 요 마필은 최근에 청담덕기 트래플라인한테는 졌었습니다. 그때 7월 1일 날 졌는데 이 부산에서 올라온 프랑스어 기수가 이렇게 좀 파워감이 있으면서 왠지 모르게 좀 뭐라 그럴까요? 그 힘 있는 그런 기승수를 보여서 오히려 인기마의 허점을 한번 노려볼 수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고, 자, 여기 종반 거리가 늘어나서 좋은 마필은 바로 로열루비라는 마필입니다. 이 마필이 직전 경주 10번 그레이트 킹한테 그때 그 승급전이었거든요. 로열 루비가. 근데 요 마필이 오히려 거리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좀 좋지 않겠냐라고 보여지고 있고, 그레이트 킹은 그때 앞선 나가서 겨우겨우 버텼지만 로열 루비는 뒤에서 날라오는 끝걸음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13번 로열 루비가 거리적인 경험은 없지만은 아낄 이유가 없지 않겠냐라고 조심스럽게 배당 마필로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현장에서는 14번 청담도끼가 팔릴 겁니다. 대가리. 작년도에는 문세영 기수가 안쪽에서 선행 가가지고 50m 넘겨놓고 트리플 라인 뭐 부산 마필한테 잡혔는데 요번에 임기훈 운전수를 바꿔놓은 만큼 작년도에 패배를 한번 만회 나설 수 있겠고, 자, 그래도 38억을 벌은 2번 트리플 라인을 중심으로 14번 청담도끼, 뭐 깜빡이 마권을 너무 길게 설명드린 건 아닌지 모르겠는데, 자, 2번 14번은 기본 마권입니다. 자, 거기에 8번 부활의 반석이라든지 13번 로열 루비 이런 마필들은 배당을 안고 있다라고 설명드리면서 10경주로 넘어갑니다. 좀 너무 설명이 길었나요?
<laughs> 대상경주인데요.
<laughs> 자, 10경주 1800 강백호가 준비한 일요경마 현장 승부처입니다.
그랑프리고요.
현장에서는 1번 원더풀 챔피언, 4번 원더풀 잭팟. 뭐 같은 원더풀인데 둘이 원더풀끼리 서로 대가리 쳐박고 들어올 수 있는 경주긴 합니다만도, 자, 이번 경주는 부담 중량이 상대적으로 두 마리가 모두 57kg의 등짐이라면은 이번 경주는 좀 위험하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1번, 4번 마권을 깰 수 있는 녀석이 하나가 출전을 했는데요. 최근에 이 녀석은 각지를 완전히 변화를 시켰습니다. 옛날에는 앞에 가던 마필이었는데 이번에는 따라가면서 종반 끝걸음을 노릴 몸을 마필이 있는데 새벽 훈련 시 아주 끝내주게 좋게 1번, 4번도 좋은데 57kg의 높은 부담 중량을 이겨내지를 못한다라면 1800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는 1번 4번 어차피 거리적인 경험이 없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높은 부담 중량을 들고 현장에서 빨갱이 배당이라면 과감하게 한번 뒤로 돌려놓고 현장에서 넉넉한 중배당으로 때리는 강백호의 10경주 현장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1경마 마지막 1400m 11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초임마가 키포인트를 쥐고 있습니다. 이 초임마가 직전 경주에도 임기현이가 인기 1위였는데 그때 그 소속조 마필 승리 플러스라는 마필과 요번에도 병합훈련도 실시를 했고 뭐 걸음은 좋은데 거리가 무작정 줄었다고 좋아할 것만은 아니라고 보여지고 있고, 자, 이번 경주 12번 말리부 불패 2주 만에 나왔습니다.
예.
왜 2주 만에 나왔을까요?
일단 뭐 건강하니까요.
그렇죠.
일단 나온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요 마필이 이제 직전 경주 보여준 그 파괴력, 직선 last lap time이 12초 5입니다. 12초 5. 어마어마하죠. 12초 5라는 게 그렇게 쉽게 1000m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추입 능력인데 1400에서 12초 5라는 last 200m 탄력을 보여줬다는 거. 자, 이번에는 빠른 출전을 감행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걸음발이 튀었습니다. 1등급 승급을 눈앞에 두고 있죠. 또 혈통이 말리부 문의 자마입니다. 엄청난 프리미엄 시순마의 자마답게 걸음발 잠재력이 폭발하기 시작했다. 요렇게 봐도 됩니다. 외곽으로 밀려있지만 감량 조건 또 뚝심형 마필이기 때문에 충분히 연승 도전까지 욕심낼 수 있다는 점 꼭 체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11번 초임마는 게이트가 외곽으로 1400m 적정거리긴 한데 이번 경주 뭐 훈련 상태는 이상은 없고 8번 장산 와일드 역시도 최근에 선행 선입까지 모두 갖추고 있는 만큼 8번 장산 와일드도 아낄 이유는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자, 5번 스타캣은 요번에 모래를 맞을 수밖에 없는 전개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변 마필 하나 설명드리자면 3번 썬라이팅이라는 마필입니다. 요게 최근 경주에 8월 달에 우승한 이후 두 번 경주 2등급에 올라와가지고 완전히 훈련 상태가 무거웠습니다, 말이. 그런데 이번에는 새벽 훈련 시 좀 더 경쾌한 발걸음을 보이면서 체중도 현장에서 아마 직전에 12kg가 불었는데 좀 빠져나온다라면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어느 놈에 붙여서라도 한 구멍 꼭 갖고 가셔야 되겠고, 요게 2억 기술을 기승을 했다는 거 본다라면 요것도 앞에도 가거든요. 그래서 3번 선라이팅 파워감도 좋은 마필이다라고 설명드리겠고, 2번 새벽이가 안쪽 게이트에서 일단 뭐 모래 맞지 않고 안쪽 게이트 승급전에 아낄 이유가 없는데 요것도 순발력은 상당히 좋거든요. 자, 그래서 뭐 2번도 가능성은 있겠지만은 자, 이번 경주는 12번 말리부 불패가 직전에 앞선 마필 보내놓고 200m에서 좀 전에 설명해 주셨다시피 12초 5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직선에서 앞에 나간 마필들을 다 때려잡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저희 방송 12번 놓고 한번 공격적으로 설명드려도 괜찮겠죠?
그렇죠.
자, 안쪽에 1번 샤크런, 요건 정말 못 믿는 말입니다. 요게 외곽 직전에 뺑글뺑글 도는데 요게 또 뒷심이 좋거든요. 또 13조에서 다비드 기수 가지고 가지 말라고는 안 할 텐데 요것도 한번 이변마로 한번 충분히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으면서 자, 12번 놓고 자, 1번, 3번, 8번, 11번 요렇게 한번 분산 배팅 요게 안에서 잘 압축해 보신다면 아마도 짭짤한 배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드리면서 11경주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그랑프리도 펼쳐지고 있고 또 일요경마 그동안 경마 팬들께서 아마도 많이 오실 것 같은데 강 팀장님 5경주 8경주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깨가 무겁습니다.
예, 예.
자, 현장에서 한번 멋진 적중을 만들어내 주시길 바라면서 일요경마도 상당히 날씨가 춥다고 하니까 옷 따뜻하게 입고 현장에서 저희는 다시 한번 경마팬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신 경마팬 여러분 감사합니다.